13장 1절로 4절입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면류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이상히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네, 3일 기도의 수요일 날 증거했던 말씀 이어서 증거하게 됩니다. 대적의 삼세력의 정체. 우리는 계시록을 공부하면서 계시록 6장의 정마의 삼세력, 그리고 오늘 증거하는 대적의 삼세력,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정마의 삼세력도 일단 대적은 대적이지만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 이 삼세력을 이 정마의 삼세력이라고 하고, 대적의 삼세력은 첫째를 용이라고 합니다. 용의 정체, 이는 수요일 날 다 증거했습니다. 용의 정체는 계시록 12장 7절로 9절에서 용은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다. 아멘. 이것이 대적의 세력 1호입니다. 1호. 1호. 그래서 우리는 자기하고 누구 좀 안 좋다고 그 사람을 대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의 대적은 뭐예요? 용입니다. 용. 용은 뭐라고요? 옛 뱀, 마귀, 사단. 그래서 옛 뱀, 마귀, 사단은 우리가 흔히 은혜시대에서 늘 쓰던 말이고, 환란시대에 와서는 그 마귀 세력을 우리는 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이건 지난 수요일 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짐승의 정체입니다. 짐승. 자, 이 짐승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죠. 요한계시록 13장 1절로 4절에서 이 짐승이 대적의 삼세력 두 번째입니다. 오늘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4절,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가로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뇨 누가 능히 이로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그러니까 용이 누구보다 더 우두머리예요. 용은 짐승보다 더 우두머리입니다. 대적의 우두머리는 뭐예요? 용이에요. 용. 용은 뭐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옛뱀, 마귀, <clears throat> 사단. 바로 이 세력이 대적의 세력의 가장 우두머리예요. 자, 이 용이 누구에게? 짐승에게 뭘 줘요? 네, 권세를 주므로. 권세를 주므로. 자, 2절 보세요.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누구에게? 짐승에게 뭘 줬대요? 세 가지. 능력과, 언제는 성경대로 해요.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누구에게 주었어? 요 짐승에게 주었다. 그러니까 요 짐승은 용으로부터 뭘 받았어요? 능력, 보좌, 큰 권세를 받았어요. 그럼 이 짐승은 누구냐? 바로 이 짐승이, 설교 잘 안 듣고, 짐승은 누구냐? 무신론, 공산주의가 짐승입니다. 무신론 공산주의가 짐승이에요. 그래서 공산주의가 막 힘을 쓰는 건 누구로부터 받은 힘이에요? 네, 용으로부터 받은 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분들을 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귀신 들어간 사람. 힘이 장사입니다. 자, 평범한 사람도 혈기 났을 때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에? 혈기 나서 막 몸부림치면 할머니라도 못 당해요. 그 힘이 어디서 와서 그런 거예요?
혈기 났을 때 막 역사하는 힘은 그 마귀로부터 받은 힘이에요. 그래서 자, 은혜 받아갖고 힘쓰는 사람하고 마귀 역사로 힘쓰는 사람하고 맞붙으면 누가 이겨요? 에? 자, 무신론 공산주의. 육적으로는 못 이기는 거예요. 그 순교자가 은혜가 없어서 순교당했어요? 은혜가 있어도 마귀 역사 앞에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순교당한 거예요. 그리고 이 무신론 공산주의. 자, 그걸 계시록 6장 3절로 4절에서는 이걸 뭐라고 그래? 붉은 말이라고 그랬어요. 붉은 말. 붉은 말. 이 세력이 요한계시록 8장 7절에는 지구 땅 3분의 1을 공산화시키는 세력. 요한계시록 6장 3절로 4절을 찾으세요. 아멘. 자, 붉은 말이 무력을 앞세워서 계시록 8장 7절을 보면 지구 땅 3분의 1을 공산화시킵니다. 계시록 8장 7절. 네, 3분의 1이 불에 타서 사위더라. 그래서 지구 땅 3분의 1이 공산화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이런 공산주의 세력이 때가 되면 요한계시록 6장 7절로 8절 같이 지구 땅 4분의 1로 축소됩니다. 4분의 1로 축소됩니다. 공산주의가 차지하고 있는 지역이 이렇게 축소돼, 감소된단 말이에요. 자, 요한계시록 6장 <clears throat> 7절로 8절. 자, 이렇게 3분의 1에서 4분의 1로 축소될 때 사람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이제 공산주의가 끝났다. 공산주의 시대는 없다. 이렇게 사람들이 표현하지만 공산주의 없나요? 있나요? 없나요? 있나요? 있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제일 공산주의와 가까이 접하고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제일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우리나라예요. 그래서 공산주의의 위협을 제일 쉽게 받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자, 이래서 지구 땅 4분의 1로 축소됐다가 이 공산주의 세력이 오늘 말씀같이 용으로부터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받아가지고 어떤 시대를 이루느냐면 예수님 재림 후 3년 반 동안 수정통치 시대를 만듭니다. 수정통치 시대. 오늘 본문이 바로 수정통치 시대를 이룬다. 수정통치 시대라고 하는 건 이 숫자가 짐승 숫자예요. 짐승 같은 공산주의가 세계를 정치로 통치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런 것이 예수님 재림 후 3년 반 동안 전 세계를 이 세력이 통치한다는 것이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온 비밀이에요. 비밀이에요. 자, 이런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예수님 공중 재림과 동시에 유프라데 전쟁이 세계 3차 대전쟁이 일어난 후에 이런 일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시대가 이 짐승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짐승의 시대가 와도 주님이 지상강림하셔서 이 용을 잡아서 무저갱에 가둡니다. 아멘 안 하십니까? 용 가둔다고 해도 짐승 잡는다고 해도 저기 청년 한 사람 눈 뜨고 여기 봐. 계시록 20장 1절로 3절 같이 이 용의 종말이 오는 거예요. 대적의 삼세력은 역사는 하지만 결국 종말이 옵니다.
네.
종말이 오는 거예요. 이게 용의 종말, 사단의 종말이에요. 이게 종말. 사단의 종말. 자, 수요일 날 했던 말씀 좀 잠시 보고 가요. 계시록 20장 1절로 3절.
아멘. 용을 잡아 어디다 가둬요? 무저갱에 가둬요. 이게 용의 종말이에요. 자, 그 다음 짐승도, 자, 그럼 짐승은 이 짐승의 세력이 지금 어디쯤 왔느냐면 여기 왔어요. 지구 땅 4분의 1의 권세를 얻는다. 여기까지 이루어지고. 앞으로 이제 어떤 예언을 이뤄요? 수정통치 시대를 이루는 말씀을 이루는 시대가 오는 거예요. 우리가 처한 현실이 지금 어디쯤 왔느냐? 그건 여기 온 거예요. 전에는 지구 땅 3분의 1에서 이제 4분의 1로 축소됐어요. 4분의 1로 축소되면서 소련이 깃발을 내리고, 예? 소련 연방이 해체되면서 체코, 헝가리, 폴란드 이렇게 동유럽 지방에 있는 나라들이 전부 자유화됐어요. 자유화됐어요. 그러면서 4분의 1로 축소된 이 세계 정세가 이제 때가 되면 수정통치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시대가 왔다가 바로 이 짐승의 종말이 오는 거예요. 또 아멘 안 하는 거예요. 어떻게 아멘 하는 시기를 그렇게 참 놓쳐요? 짐승의 종말이 옵니다. 그럼 그때 딱 맞춰서 아멘 그렇게 해야 이게 짝이 맞는 거예요. 짐승의 종말이 옵니다. 짐승의 종말이 온다고 암만 써봤자 소용없어. 아멘 해야지. 근데 그게 안 될까요? 이거 이렇게 쓰면서 이거 아마 여러분은 그럴 것 같아요. 아멘 하면 그다음 짐승의 종말이라고 안 쓰고 아멘 그래요. 그게 왜 안 될까요? 짐승의 종말이 옵니다.
아멘.
그래서 공산주의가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 날이 와요.
아멘.
그게 언제나 천년왕국이에요.
아멘.
그래서 공산주의는 이 하나님의 대적이에요.
아멘.
그 대적의 삼세력 속에 두 번째 순위에 들어간 게 이 공산주의. 그래서 우리가 공산주의를 이롭게 하는 사람은 절대 같은 적이에요. 초록은 동색이라고 그러죠. 공산주의도 나쁘지만 공산주의를 이롭게 하는 세력은 더 나쁜 거예요.
아멘.
여러분 지금도 이북은 뭘 하고 있는지 아세요? 우리나라가 지금 자기네들이 도발할까봐 막 군인들이 지금 긴장하고 있는데 북침 준비하고 있다고 지금 발표하고 있어요. 북침 준비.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백마의 사상을 가지면 이 붉은 세력을 절대로 견제해야 돼요. 대적의 세력이라고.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공산주의를 물질로나 말로나 이롭게 하는 건 안 되는 거라.
특히나 교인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 안 된다. 하나님의 대적이 된다는 걸 잊지 마세요. 공산주의가 왜 대적이냐? 공산주의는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무신론주의자예요. 하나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여러분, 이북의 공산주의 세력이 다시 내려오면 이북을 이롭게 한 사람들 뭐 감투줄 줄 아십니까? 공산주의를 이롭게 한 사람들은 먼저 처형당합니다. 왜? 너희는 민주주의도 배신했기 때문에 우리도 배신할 놈이야. 그리고 한 칼에 없애버립니다. 그게 우리가 잘 본 사건 아니에요. 베트남이 함락되고 사이공 대학생들 승려 신부가 막 미국 물러가라, 따이안 물러가라 데모했던 사람 하나도 살아남지 못해. 공산주의 하는 사람도 바보 아니에요. 오늘 이 짐승이라고 하는 건 공산주의예요. 공산. 그래서 교회에서 공산주의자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공산주의는 짐승인데 이게 종말이 온단 말이에요. 어떻게 오나 보세요. 이거 하나님이 이는 죽이지도 않고 산채로 아주 불못에 넣어버린다. 공산주의는 산채로 불못에 넣는다. 계시록 19장 19절로 20절 읽어주세요. 네, 짐승 어떻게 되죠? 산채로 불못에 넣습니다. 그래서 무신론 공산주의 이 짐승의 정체를 우리는 알아요. 앞으로 이 짐승은 잡혀서 어디로 가요? 유황 불못 아름목에 일찍 들어가요. 들어가는 거 1호예요. 1호요. 1호로 들어가요. 그래서 공산주의를 겁내지 마세요. 그래서 공산주의는 이사야 10장 5절이나 14장 5절에 보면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들어쓰는 막대기에 불과해요. 막대기. 무슨 말씀인지 아세요? 공산주의를 하나님이 들어쓰는 이 진노의 막대기. 언젠가 이렇게 꺾어버린단 말이에요. 공산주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공산주의를 돕지 마세요. 아멘.
그래서 오늘 밤에 다시 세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저는 저를 돌아보고 여러분은 여러분을 돌아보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 자기 현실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 우리 교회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세 번째 대적 얘기는 수요일 날 합니다. 11조 드렸습니다. 주일 예물, 주일 예물 1000번째 올렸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참으로 고맙고 감사한 것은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썩은 곳이 있어도 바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있기에 이 나라도 이 민족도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다가 큰 뜻을 두고 계시기에 우리는 누구보다도 소망을 가집니다. 하나님, 예루살렘 교회가 이 기독교의 새로운 복음의 개혁을 하는 중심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만 아는 교회가 아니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가는 전교회 성도가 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 이론과 변론만이 있는 교회가 아니라 말씀을 이루어가는 예언의 성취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세요. 드려진 물질 응답해 주시고 교회 안팎 그리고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기적이 이번 한 주간도 계속 있게 하시옵고, 특별히 내일부터 개강하고 졸업식하고 하나님 선지학교가 새롭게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숨겨놓지 마시고 이제는 보내주시고 복음의 기호를 함께 들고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자동차 한 대 한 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에게 힘이 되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